지금은 오렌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습을 진행하는 부분, 이 부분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검색 엔진에서 오렌지 뭐죠? 데이터? 네, 오렌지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서 오렌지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접속을 하고요. 접속하는데 시간이 걸리네요. 접속이 됐으면 오렌지 다운로드 받고, 다운로드 3.3 Portable Orange, 이것보다 그냥 full로 installer로 full로 다 받으세요. 윈도우용으로 571메가. 네, 저거 다운로드 받고, 네, 자 이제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으면 오렌지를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파일을 열어서 설치를 진행을 하는데요. 용량이 꽤 크기 때문에 설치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네. 스마트 스크린을 안 된다는데 뭐 일단 신경 쓰지 말고요. 지금 화면 녹화 중이라서 그럴 거예요. 네. Next, agree 해주고, 이건 뭐 크게 상관없죠. 그냥 전체 사용자에게 한다. 쇼커 필요 없고, 프로그램 파일 오렌지에다 설치를 하고, Mini Anaconda Python distribute 이게 필요하대요. 이거 확인을 해주고, 아나콘다 설치 64비트 agree, 뭐 그냥 all user에 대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설치해 줍니다. 이건 뭐 Mini Anaconda system path 환경 variable에 추가한다는데 추천하지 않는다니까 그냥 놔두고 밑에 있는 거 있는 채로 그대로 install 해줍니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요거 하는 동안 잠시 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아나콘다가 설치가 끝났으면 next, 뭐 addition tutorial 필요 없죠. Start with Anaconda. 이거 아나콘다 별로 필요는 없는데 일단 조건 놔두고 finish 해줍니다. 그러면 쭉 나머지 부분 install이 다 진행이 되고요. 아나콘다 일단 뭐 뒤에 나오거나 말거나 full access 하기 위해서 필요하다. 접속 안 합니다. 또 지금 여러 가지 패키지들을 다운로드해서 설치를 하는데 이 부분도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기다려 줄게요. 네, 자 이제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설치가 모두 완료가 됐으면 다음 누르고 바로 오렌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뒤에 뭐 아나콘다 하는 부분, 예, 의미 없죠. 예, 그냥 지워버리고요.
여기 있니? 아나콘다. 자, 오렌지가 열어보면 이렇게 이제 새로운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뭐 tutorial 이런 것들 필요 없으니까 startup에서 얘 빼버리고 지워버립니다. 교과서 146쪽에 보면 지금 나와 있는데요. 지금 여기까지 보면 큰 문제가 없어요. 아마 이 부분들 혹시나 지금 제대로 수행이 안 된다는 사람들이 있으면 한번 파이썬을 설치를 해보거나 아니면 아나콘다 설치하는 부분들을 아마 취소를 해서 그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아나콘다도 반드시 같이 설치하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146쪽에 있는 거 같이 한번 해보면 파일을 클릭을 해서 여기다 이제 파일을 추가해 줘야겠죠. 추가할 파일은 기본적으로 지금 얘가 아이리스를 포함을 하고 있어요. 아이리스를 포함을 하고 있는데 교과서와 나와 있는 거랑 조금 다르게 뭐 sepal length width 이거는 똑같이 나와 있죠. Length width 뭐 petal length, petal width 이런 것들 나와 있고, 근데 뭐가 없다? 아이디가 없습니다. 아이디가. 그래서 얘가 있는데 얘를 그러면 교과서 나와 있는 거 그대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지 않고 Kaggle에 들어가서 한번 받아볼게요. Kaggle에 들어가서 여기서 붓꽃 다운로드 받습니다. Kaggle 데이터 접속을 하면 느리네요. 접속이 완료가 되면 오케이, 이렇게 있고 myris scratch with iris 데이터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회원가입 하시면 돼요. 이거 뭐 어차피 데이터 받는 곳이라서 인공지능과 관련된 데이터들을 사용을 하려면 여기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느려요. 네. 끝나면 다운로드 압축 풀어주시고 다시 Kaggle로 가서 Kaggle이 나네요. 오렌지로 가서 파일을 찾아줍니다.
아까 다운로드한 거 들어가서 아이리스 선택을 해주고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이제 내용들이 나와요. 여기에서 아이디는 뭐가 되겠어요? 아이디는 meta로, 특별히 의미가 없으니까 메타데이터로 변경을 해주고, skip을 해줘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skip보다는 meta 쪽으로 변경을 해주고요. 그리고 책에 나와 있는 대로 꽃받침 너비, 타겟 속성 전부 다 적용을 해주고 apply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관련 내용들이 다 적용이 되면 끝이 나고요. 얘는 닫아줍니다. 들어가면 여기 이제 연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고 캔버스에 드래그해서 이제 데이터 테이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데이터 테이블 만들어주고 더블 클릭해보면 지금 데이터 테이블이 아무것도 없죠. 얘를 지금 우리가 읽어온 파일하고 데이터 테이블을 서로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쭉 width height하고 id하고 종, species 나오게 되죠. 요것들 볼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붓꽃 길이와 꽃받침 너비로 해서 시각화 해줄게요. 여기 있는 visualize 통해서 visualize로 들어가서 시각화 해줍니다. 뭐 여러 가지 해줄 수 있는데 scatter plot, scatter plot으로 해서 해주고 연결할 때 역시 동일하게 파일에서 끌어다가 즉 선에서 끌어다가 갖다 연결시켜주면 됩니다. 더블 클릭하면 나오게 되는데 지금 이거 제대로 안 붙었네요. 다시 들어가서 여기 있는 것처럼 바꿔주면 돼요. 컬러는 species로 바꿔주고 shape는 뭐 same shape, same shape, no level 이거 해주고 이쪽 부분에 이거 뭐 나와. 여기에 보면 show color region 까지 해서 구역으로 표시까지 해주는 부분들 요거까지 한번 나타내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지고요. 뭐 시각화 사실 공유 한번 해주고 나와 있는 거 마지막으로 저거 뭐예요? 어디 있는 거? 통계처럼 Future Statistics 얘 어디 있나요? 특성 통계 작성. 네, 데이터에 보면 Future Species Statistics 얘를 들어가 넣어주고요. 역시 연결을 시켜줍니다. 연결시켜주고 이렇게 나오는데 컬러를 뭘로? None이 아닌 species로 해주면 이렇게 구분되는 것들 볼 수가 있게 되겠죠. 화면에 나오는 것들 볼 수 있습니다. 뭐 좀 줄여서 책에 있는 것처럼 하려면 그냥 단순히 줄이기만 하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오렌지를 통해서 146쪽에 있는 거 예제 실습 가능하고요. 그 뒤에 나오는 것들 사과를 통해서 이미지 처리하는 거, 이미지 데이터 다운로드 받아서 하는 것들 역시 쉽게 가능합니다.
안 된다고 얘기하지 말고, 안 되면 한번 보고 한번 해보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혹시나 아나콘다를 설치를 제대로 안 했을 수가 있으니까 지우고 나서 아나콘다를 다시 설치하는 걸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부분, 실습 부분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